참된 영광의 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시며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고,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게 될 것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순간이 정말 임박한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너무나 답답할 정도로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2절을 보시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인자는 이미 작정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계획된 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시지만 예수님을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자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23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잠시 고민을 하는 것이죠. 누가 그 일을 행할까? 그런데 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놀랍다고 해야 될까요? 바로 이어지는 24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23절과 24절이 이게 어떻게 연결해야 될지 참 안타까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은 어쨌든지 분명 왕이 되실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 중에 누가 더 큰 자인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겠는가? 이런 생각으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 생각과는 맞지 않은 예수님 말씀이 그 마음속에 깊이 들어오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세상 영광, 육신의 영광으로 제자들의 마음은 부풀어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그들이 생각하는 영광의 길, 세상 왕이 되는 그런 영광의 길이 아니라 참된 영광의 길을 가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걸어가신 참된 영광의 길로 따라가야 될 것을 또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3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그가 나간 후에, 가룟 유다를 의미하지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 밖으로 나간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너무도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이제 곧 있으면 가룟 유다가 로마 군병들을 이끌고 다시 돌아올 것이고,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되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시점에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 하나님 아버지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영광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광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것을 내 자신에게도 영광이고 하나님께도 영광이 돌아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높아질 때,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때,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될 때, 그것이 내 자신에게도 영광이고 하나님께도 영광이 돌아간다고 우리는 생각을 하지요. 그것이 꼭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그것이 꼭 맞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내가 잘 되느냐, 못 되느냐, 그것보다 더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 뜻대로 순종했는가, 순종하지 않았는가, 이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길을 선택했다면 잘 되든지 잘 못 되든지, 세상 사람들이 박수를 치든지 조롱을 하든지 하나님은 그로 인하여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또한 나에게도 가장 영광스러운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영광의 길, 첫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참된 영광의 길 첫 번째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 예수님은 성부의 뜻에 순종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의 길을 곧 걸어가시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에게나 십자가는 실패 중에 실패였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많은 이들이 비웃고 조롱을 했었던 것이죠.
그뿐 아니라 예수님 자신에게도 십자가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욕과 고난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길이었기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고, 그럴 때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 성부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본문 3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참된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우리에게 참 영광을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길이 당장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또 나에게 손해가 난다 할지라도 그것이야말로 참된 영광의 길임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를 날마다 소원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아서 이 자리에 오기까지 특별한 결단이 필요했던 분들이 혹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사회생활에서 손해보는 것을 감수하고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감수하고 기타 어떤 손해나 불이익을 감수하고 아니면 마음의 불편함이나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더욱 복된 길, 참된 영광의 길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참된 영광의 길로 더욱 힘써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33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이 구절 안에 사실 여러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특별히 주목해서 보실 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작은 자들아, 이렇게 부르신 것입니다. 자, 놀라운 사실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부르신 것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다른 어느 곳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작은 자들아 부르신 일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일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는 것과 아예 작은 자들아 말씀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거 아주 이례적인 건데 정말 이례적으로 제자들을 향해 작은 자들아 부르신 것일까요? 지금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가득합니까? 큰 자가 될 생각, 높아질 생각, 이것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다 작은 자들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앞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이미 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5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세상은 이렇다는 것이죠. 세상의 집권자들, 고관들, 이 높다 하는 자들이죠. 이런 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26절로 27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정말로 큰 자, 진정으로 큰 자, 어떤 사람입니까? 다른 이를 섬기는 자입니다. 큰 자 중에서도 으뜸인 자, 어떤 자입니까? 다른 이의 종이 되는 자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다 들었음에도 여전히 세상 영광, 육신의 영광에 사로잡혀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큰 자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소원하는 으뜸이 되기를 제자들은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작은 자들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참된 영광의 길, 두 번째는 낮아져서 섬기는 길입니다. 어떤 길이라고요? 낮아져서 섬기는 길. 예수님은 입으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지요. 그 생애 전체를 통해서 낮아지시고 섬기는 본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다 내어놓으시고 이 땅에까지 낮아지셨습니다. 마구간에 나셨죠? 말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지금까지의 삶도 인생이 당하는 모든 고초를 다 경험하신 삶이었고 우리 예수님은 일평생 머리 둘 곳이 없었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전에도 정말 종과 같은 모습이 되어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친히 씻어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욱 낮아지셔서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히시고 온갖 수욕과 멸시와 조롱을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제자들을 향해 거듭거듭 가르치셨던 예수님, 친히 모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우리가 그 모습을 좀 바라보면서 낮아져서 섬기는 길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었고 그 길이야말로 참된 영광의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또 조금 낮아졌다 해도 너무 속상해하면 안 됩니다. 언짢게 여기지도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까지 낮아지셨는데 나는 이런 대접도 황송하다, 이런 중심으로 낮아지는 경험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낮아져서 섬기는 자가 진정으로 큰 자라는 것을 알고 낮아져서 섬기는 것을 더욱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0장 26절로 27절, 우리 다시 한번 뜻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직접 나에게 말씀을 주신다고 생각하고 우리 26절로 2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다 아멘이신가요? 예. 우리 빌립보서 2장 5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그 본성적인 내 마음대로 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우리에게 명령하시죠. 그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6절로 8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기를 낮추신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을 품어라. 내 마음은 그 마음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니까 자기를 낮추신 예수님의 그 마음을 너희도 품어라. 죽기까지 성부의 뜻에 복종하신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을 품으라. 9절로 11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과 같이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 참된 영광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 본문으로 돌아가서 본문 34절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참된 영광의 길 두 가지를 우리 보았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서로 사랑하는 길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길. 그런데 사랑하라는 계명은 구약 율법에 이미 명시되어 있었던 계명이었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기 중간 부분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구약 율법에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우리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구절이 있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붙어 있기 때문에 새 계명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법으로는 있었지만 아무도 그렇게 순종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 모본을 보여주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친히 찾아와 주셨고 참된 사랑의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랑을 믿고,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그뿐 아니라 그 사랑을 지금도 받고 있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번 주에 성탄절이 있습니다. 성탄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친히 찾아와 주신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의 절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오셨습니다. 너희들은 다 죄인이야. 벌을 받아야 돼. 하늘에서 외치신 것이 아니라 죄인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그 한 몸에 다 떠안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그 사랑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지요. 그렇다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과연 어떠한 사랑이었는지 좀 더 깊이 묵상하고 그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달아서 이 세상 가운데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나타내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본문 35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기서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과 같은 그 사랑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사랑이 점점 이루어질 때 세상 사람들도 우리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걸어가셨고 우리도 따라 걸어가야 될 참된 영광의 길, 세 가지로 우리 지금까지 보았는데 그 길이 어떤 길이었습니까? 우리 기억하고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 그 길이 참된 영광의 길입니다. 눈앞에 당장 나타나는 결과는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이 참된 영광의 길이다. 두 번째는 어떤 길입니까? 낮아져서 섬기는 길. 낮아지는 거 다 싫어하지만 그 길이 참된 영광의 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떤 길입니까? 서로 사랑하는 길. 내 기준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심과 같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길. 자, 그런데 수제자 베드로를 위시해서 다른 모든 제자들이 아직은 이 길로 가지 못한다. 예수님이 그것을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36절을 보시면요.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너 지금은 내가 가는 길에 따라올 수가 없다. 그런데 그 다음이 또 중요합니다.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그 다음에 뭐라 그러세요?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 말씀이 얼마나 마음에 사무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베드로이지만, 야, 너는 안 돼. 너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 네가 뭘 한다는 거야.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지금은 네가 할 수 없지만 후에는 할 수 있을 것이다. 후에는 나를 따라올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실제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하셨던 일들, 하셨던 말씀들 다시 생각하고 기억하고 예수님의 길을 비로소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더 확실하게는 오순절 성령을 받고 베드로와 다른 모든 제자들은 더욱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모두가 예수님 가신 그 길을 일생토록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37절을 보시면요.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이것이 베드로의 마음입니다. 베드로의 진심이 좀 느껴지시지 않나요? 이게 베드로의 진심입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노라. 그런데 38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진심만으로는 안 되는 것이죠. 의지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베드로가 했어야 될 일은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만을 겸손히 그리고 간절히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 저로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말씀이 맞습니다. 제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연약한 저를, 언제 주님 배반할지 모를 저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에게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끝까지 주님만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가 그랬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의 노력, 우리의 의지로는 되지 않음을 알아야 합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모본으로 친히 보여주신 이 참된 영광의 길, 이 길로 걸어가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들에게 더욱 충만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그래서 예수님 걸어가신 참된 영광의 길로 점점 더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00여 년 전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와 주시고 참된 영광의 길을 걸어가셨으며, 우리들에게도 오늘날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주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이 보여주신 모본을 또한 기억하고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힘써 따라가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